네, 안녕하세요. 계룡산 꽃도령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또 많이 더워지고 있어요. 그 구독자분들, 또 신도분들, 또 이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항상 더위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상담하러 오신 분들, 또 구독자분들이나 또 신도분들이 질문하시는 거에 대해서 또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서 또 질문하시길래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려고 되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뭐 태어난 시, 이제 태어난 시가 중요합니까? 태어난 시가 사람의 인생을 태어난 시에 있어서 사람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느냐? 물론입니다. 1분 차이로, 1, 2분 차이로 이렇게 운명이 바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디 상담하러 가실 때도 이렇게 좀 내가 자기가 좀 몇 시에 태어났다. 좀 정확하진 않지만 옛날 분들은 정확치가 않아요. 어? 요즘 분들은 이제 산부인과에서 날 때 이제 다 이렇게 적어서 하지만 옛날에 좀 태어나신 분들은 조금 시간차가 좀 되게 크죠. 한 3시에서 6시 사이에 났다고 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좀 차이가 많이 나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이렇게 또 상담하다 보면 또 이렇게 시를 쭉 찾아내는 또 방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시에 있어서 상당히 그 글자 하나에 인생이 좀 크게 성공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고, 인생에 있어서 크게 최선을 다해서 망하는 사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디 이렇게 상담하러 갈 적에 생년월일도 필요 없다, 어? 태어난 시가 없어도 된다, 이러한 그러한 선생님들도 계시지만, 그렇게 생년월일도 없이 또 태어난 시도 이렇게 별로 중요치 않게 생각해서 이렇게 뭔가 상담하는 것은 단식 판단은 가능할 수 있으나 이렇게 장기적인 부분, 미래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좀 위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같이 이렇게 신을 모신 사람들은 벌써부터 딱 사람이 오면 얼굴만 봐도 저 사람이 어떠한 상담이 필요해서 왔구나 라는 것은 다 이렇게 신에서도 아니면 또 뭔가 영적으로서도 다 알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이 사람의 사주에 대해서는, 사주는 뭐냐? 어떠한 공식과 논리가 있어야 되거든요. 응? 신에서 말씀해 주시는 거와 그 사람의 사주에 있어서 그런 공식과 적용을, 논리를 잘 적용해서 명확하게 현재와 뭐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그렇게 유추해 드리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신점만 가지고서는 그렇게 좀 확실하게 그 어느 한 부분, 사주만 가지고서도 안 되고 신점만 가지고서도 안 되고 두 가지를 잘 같이 병행을 해서 그렇게 상담을 해드려야 확실하게 또 정확하게 명확하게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또 이렇게 전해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올렸고요. 태어난 시 상당히 중요합니다. 글자 하나에 운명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태어난 시에 그렇게 좀 가볍게 여기시고 생년월일을 싹 다 무시하고 이렇게 상담하는 것은 상당히 오류를 많이 범할 수가 있고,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그렇게 좀 주먹국으로 이렇게 내 기분에 따라서 이렇게 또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다는 말이죠. 그것은 절대로 옳지 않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뭐든지 요즘 시대에는 어떠한 공식과 논리가 정확하게 맞아야 사람들이 믿는 시대가 왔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